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오늘 조선 섹터가 조금 좋은 움직임이었던 것 같은 느낌이어서 조선 섹터에 대한 부분을 조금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화면에 있는 거는 신한에서 나온 이게 아니고 소울 조선 탑3 플러스라는 ETF 상품인데, 여기에 구성 종목을 보면 HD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요 세 개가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그 이외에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HSD엔진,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하이록코리아, 성광벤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뭐 포트가 조선 섹터 쪽으로 편입이 되어 있는 조선 섹터 관련 ETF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이거를 뭐 하자라는 뭐 그런 개념보다는 2024년도, 23년도부터 해서 조선 섹터의 실적은 돌아서는 또는 급증하는 모습이 나오기 시작하는 구간인데, 차트는 한번 상승 이후에 큰 조정 양상을 보이다가 오늘 조금 반전을 시도하는 그런 그림들이 나오는 모습이라서 전체적으로 이야기 드리기 위해 요거를 펼쳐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이외에도 중소형 조선 섹터 회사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호하는 회사들도 또 뭐 더 이거 이외에도 더 많이 있지만 일단은 뭐 전체적인 설명을 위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는 조선 섹터에서 뭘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 뭘 골라야 할지를 모르겠어 하면은 뭐 요렇게 전체적으로 조선 섹터로만 편입이 된 ETF이기 때문에 이런 걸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상장한 지 작년 10월부터니까 뭐 5개월, 이제 6개월 차 접어드는 거죠. 그래서 기간도 얼마 안 된 상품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조금 기간이 오래된 것들은 보면 다 중공업 섹터까지 같이 해서 조선 섹터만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아예 확실히 조선 쪽에서만 딱 본다면 요게 조금 더 적합하지 않겠나, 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목으로 개별적으로 더 좋은 게 보이면 종목을 보면 되는 거고, 나는 종목을 잘 모르겠다 하면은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을 하나씩 조금 살펴본다라고 하면, 자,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작년에 흑자 전환을 했죠. 시총은 뭐 8조 정도로 현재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라고 볼 수는 없죠. 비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딱 정확하게 이익 기준으로만 본다면. 근데 이익 구조가 많이 개선을 이루어내는 해가 이제부터 <coughs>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익만 개선이 되면 뭐 요 시총이 지금은 비싸더라도 향후에는 싸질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뭐 일단 BPS 기준으로 보면 주가가 낮은 수준이긴 가치적으로 낮은 수준이기도 하죠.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트를 한번 보면 연봉상에서 아직 완연한 바닥세를 보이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13만원 정도의 저항대, 여기서 아래쪽으로는 한 7만원 정도 수준의 지지라인권, 이 정도 박스 구간을 지금 거의 10년 가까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실적들이 개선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가 이런 구간들을 뚫어낼 한 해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상당히 바닥권에 아직 존재하고 있다. 뭐 과거처럼 뭐 50만원씩 뭐 이래 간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니더라도 지금보다는 충분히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겠죠. 얘는 뭐 지금 일봉상에서는 뭐 그냥 이렇게 저점이 높아가는 그 정도의 흐름 정도로 밖에는 구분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차트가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삼성중공업을 먼저 한번 볼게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한번 쭉 큰 상승 이후에 지금 강한 조정세를 보여주었고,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면서 추세를 높여가는 흐름들이 나와주는 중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추세를 그려보면 여기 라인대 이탈이 없죠. 지금 이탈이 없이 상승 N자로 위쪽 추세를 뚫어내려고 하는 그림이죠. 요 앞쪽에서는 그 쌍바닥 여기 저점을 깨지 않고 높이는 모습이죠. 그래서 뻗어나갈 가능성을 볼 수가 있을 것 같다, 차트적으로. 자, 그리고 한화오션은 보면 똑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큰 상승 이후에 큰 조정 양상, 그리고 이후에 쌍바닥 구간을 만들어가는 그림들이 동시에 나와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그리고 시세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전 저점 대비해서 여기 4,800원 대비 9,400원이면 한 2배 정도 올라간 뒤에 조정이 나왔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15,000원에서 45,000원, 그러니까 한 3배 정도 올랐다가 강한 조정이 나왔죠. 자, 그러면 시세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한화오션이 삼성중공업보다는 훨씬 더 좋은 움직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실적 같은 경우는 오히려 삼성중공업이 더 좋죠. 근데 일단 시세적인 측면에서는 한화오션이 월등히 좋은 모습이었다. 그리고 아까 봤던 HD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보면 여기서 7만원에서 13만원이니까 채 2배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일단 시세만 본다면 한화오션이 가장 월등히 높은 수준이다. 그래서 조선 섹터에서 대형 3사를 한다라고 하면 변동성이 가장 좋은 한화오션, 어차피 섹터가 가면 다 같이 갈 거기 때문에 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3사 중에서 한다면 한화오션을 하는 게 더 적합하겠죠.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그 다음 이 HD 현대중공업, 자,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저점 대비해서 2배가 채 안 갔죠. 그리고 차트적으로 봐도 일단은 한화오션이나 삼성중공업보다는 좀 처지는 부분이 있죠. 자, 그리고 또 보면 현대미포조선. 자, 현대미포조선도 마찬가지죠. 다른 거에 비해서 차트들이 많이 처지고 있죠. 그래서 차트들이 일단 처지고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차트가 좋아지는 쪽에서 먼저 하다가 나머지 차트들이 좋아지는 측면에서 보면 되겠죠. 개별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다 할 때는 뭐 따로 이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실적만 봐도 이렇게 적자 투성이잖아요. 맞죠? 현재까지. 이게 실적이 turnaround 될 것을 기대를 하고 하는데, 뭐 먼저 이렇게 실적도 적자의 차트도 다른 거에 비해서 처져 있는 종목을 먼저 거래할 필요가 전혀 없죠. 자, 그리고 나머지도 한번 볼게요. HSD 엔진.
HSD 엔진 이거 보시면 요것도 반등을 강하게 했다가 강한 하락, 반등이 또 하락. 뭐 지금 보면 추세적으로 아직 방향성을 잡았다라고 보기는 조금 힘든 차트긴 하죠. 실적을 보면 작년에 흑자 전환을 해주는 모습이다. 요 정도 수준이고, 얘도 필수인 엔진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조선 섹터에서 보시면 엄청난 시세 상승이 또 있었죠. 이쪽에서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굳이 싸지 않은 회사를 하진 않지만 이것도 뭐 실적이 증가되는 거에 따라서 싼 게 또 언제든지 비싼 게 싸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섹터를 중심으로 차트가 좋아지는 걸 하면 된다 하는 생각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 동성화인텍. 자, 얘도 보면 상승 이후에 바닥을 다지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죠. 자, 얘도 보면 추세를 이렇게 딱 그어 보시면 추세를 오늘 돌파 시도하는 자리가 나오죠. 거래량이 아직 많이 터지진 않았지만 일단은 돌파를 시도하는 과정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차트 바닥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죠. 얘도 실적을 보시면 지금 3분기 누적으로 240억 정도 되죠. 근데 컨센은 360억. 그러니까 3분기 실적만큼 나오면 이 정도 컨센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일단 22년도에 비해서 실적은 상당히 좋아지는 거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컨센대로 나와주면 최대 실적이 맞죠. 매출도 그렇고, 그리고 향후 컨센도 계속해서 최대 실적을 써내려 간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실적을 섹터 내에서 실적이 증가되는 회사이고, 차트가 고점 대비해서 한 40% 정도, 아니 30% 정도 빠져 있죠. 30% 정도 빠져 있는 자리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한국카본. 자, 한국카본 같은 경우도 보면 얘는 실적이 좀 빠졌네요. 맞죠? 그러면 한국카본과 동성화인텍이 같은 쪽을 같은 섹터라고 보는데 얘는 이익이 좀 감소하는 면이 있죠. 그러면 한국카본 할 거면 동성화인텍을 하면 되겠죠. 동성화인텍을 보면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그 다음이 아까 하이로코리아 있죠.
하이록코리아 같은 경우는 여기 차트를 들어 올리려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죠. 얘도 보면 매년 실적이 꾸준히 증가하는데 22년부터 급증세를 보였죠. 그리고 향후 컨센도 계속해서 좋을 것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시총은 한 3천억 정도 수준밖에 안 되죠. 얘도 보시면 실적이 워낙 좋다 보니까 꾸준히 올라오고 있지만 여전히 저평가 국면이고 고점 대비해서는 한 20% 정도 내려와 있는 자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 차트가 좋아지는 부분들이 많이 좀 보이죠. 그리고 뭐 태광 뭐 이런 거는 제가 얼마 전에 분산 계좌를 통해서 무한하게 매매를 해보겠다. 요 빠지는 이전에 저점 구간까지 그냥 요까지 저는 빠지면 빠진 대로 계속 분산 계좌로 사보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자, 그래서 뭐 요 종목은 뭐 차트는 뭐 별로지만 실적을 보시면 지금 엄청나게 실적이 좋아지고 있죠. 매출액 급증, 이익 급증세가 보이고 있고, 그리고 향후에도 이익이 계속해서 좋은 것으로 나와지죠. 그래서 예상 실적, 이미 나와 있는 실적만 보더라도 주가가 2배 정도 더 가더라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고점 대비해서 지금 딱 반토막 정도 빠졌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연봉상에서 보시면 이전에 저항대가 요 정도 구간이었는데 지금 요 정도 구간까지 거의 다 내려왔죠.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더 떨어지더라도 한 8,000원 정도 수준에서는 항상 지지가 되어 왔다. 그러면 여기까지 떨어질 자리가 이제 한 20%밖에 안 남은 거죠. 근데 올라갈 자리는 아까 실적만 봤을 때는 현재가 대비해서 한 2배 정도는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그냥 얘를 간단하게 들어서만 요 정도 21,000원 정도까지만 해도 거의 2배 정도 남았죠. 그래서 21,000원대 정도는 최근에도 충분히 올라갔던 자리죠. 근데 실적이 오히려 더 좋은 지금 안 갈 이유가 없겠다. 그래서 긴 호흡으로 보면 충분히 이제 바닥에서 올라갈 모습들을 만들어 주지 않겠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구성 종목에는 안 나와 있었지만 제가 같이 보는 성광벤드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얘도 보시면 22년도 268억 이익이었고 매출 급증이었죠. 근데 23년에 보시면 이익이 280억에 375억, 이미 그 전년도 연간 실적을 넘어서 있죠. 그러면 최대 실적이 거의 뭐 확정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시총은 뭐 3천억이 채 안 된다. 그러면 성광벤드가 지금 보면 270, 아까 370억이었으니까 이익 규모나 이런 부분들은 태광이랑 비교했을 때 태광이 오히려 좀 더 좋은 모습이죠. 시총도 거의 비슷한데 이익이 태광이 더 좋은 모습이죠. 그래서 실적과 차트를 딱 이 두 개를 봤을 때 거의 비슷하죠. 같은 섹터니까 같이 움직이는 흐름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둘 중에서 뭐가 더 많이 갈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래로는 저는 둘 다 실적 대비해서 기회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입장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거래를 해볼 생각이에요. 일단 중요한 거는 요 앞에 두 개가 중요하겠죠. 한화오션, 그리고 삼성중공업, 이런 애들이 먼저 차트를 잡고 올라가주는 흐름이 나오면 다른 작은 애들도 당연히 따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 또는 뭐 현대중공업 뭐 이런 애들 이 차트가 어떻게 잘 움직여지는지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나는 잘 모르겠다 하면 아까 ETF를 보시면 되는 거고, 종목 나는 좀 큰 걸 좋아한다 하면 삼중이나 한화오션 차트가 좋아지고 있는, 이제 돌아서려고 하는 모습이 이제 막 보이기 시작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이외에 좀 덩치가 작은 회사 중에서 보면 작으면서 변동성이 잘 나온 회사로 1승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얘는 보시면 실적이 뭐 매출은 좀 감소한 것 같은데 이익은 좀 많이 증가했네, 맞죠? 거의 2배 정도 증가했죠. 시총은 뭐 한 800억 정도이고 변동성도 잘 나와주죠. 그리고 여기 상승을 시작했던 지점 부분까지 다 내려와서 거래량까지 발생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바닥 다지기 이후에 얘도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외에 케이프라는 종목도 있죠. 얘는 증권사도 같이 있다 보니까 실적은 되게 좋습니다. 되게 좋고 개별 실적도 보시면 상당히 증가했죠. 조선 쪽에서 실적도 거의 이익이 2배 정도 증가하는 모습이죠. 근데 시총은 1,400억대 로 상당한 저평가 수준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얘는 변동성이 뭐 아주 크다. 그리고 조선 섹터 내에서 대장급으로 움직인다. 뭐 이런 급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워낙 실적이 좋고 조선 섹터의 다른 종목들이 다 가면 뭐 이 종목도 안 갈 이유는 없겠죠. 그래서 뭐 이런 종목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덩치가 작은 조선주 중에서 좀 먼저 많이 움직인 게 KSP 라는 이런 회사가 있습니다. 얘도 실적이 상당히 좋아졌죠. 상당히 좋아지면서 시총 수준까지 뭐 이익이 이미 다 쫓아오고 있죠. 그래서 덩치가 작은 회사 중에서 조선 쪽에서 지금 움직임이 좋은 거는 KSP 뭐 이런 거 보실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쪽에서 또 본다라고 하면 뭐가 있겠죠.
종목이 많이 있는데 제가 당장 막 생각이 나거나 하진 않네요. 일단 여러분들도 일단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일단 생각을 한다면, 지금 실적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는데 주가는 여전히 바닥에 있다라고 하면 결국은 주가가 이렇게 돌아서는 게 정상적이겠죠. 그래서 회사에 문제가 없다면 주가는 돌아설 수밖에 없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바닥권에서 이제 막 꿈틀대고 있는 이런 구간이죠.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 있을 때 이제부터 차트를 추적 관찰하면서 조선 섹터에 조금 좋은 흐름을 기대한다 하면 지금 시점이 딱 여러분이 살펴보시기에 딱 좋은 시점이 아닌가. 하나 생각난 게 태웅이라는 종목이 또 있네요. 맞죠? 태웅이 옛날에 코스닥 시가총액 1위까지도 했던 종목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얘도 보시면 추세선까지 딱 여기 올라오는 모습이죠. 지금 여기 보시면 얘도 많이 쭉 올라왔다가 2배 이상 올라왔다가 거의 뭐 40% 이상 조정세를 보였죠. 그리고 옆으로 기어가는데 얘도 실적 보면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맞죠? 영업이익 400억에 시총 3천억 수준이니까 저평가 구간까지 다시금 내려와 있죠. PBR도 뭐 0.73 수준이고, 그래서 요것도 실적이 상당히 좋아질 가능성이, 앞으로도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라고 볼만한 종목이 될 것 같아요. 컨센은 안 나와 있네요. 일단 어쨌든 뭐 조선 섹터가 지금 차트에서 봤을 때 바닥을 어느 정도 다져가는 그림들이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일단 조선 섹터에서 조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고, 각자 선호하는 뭐 스타일이 다 있죠. 대형주 선호, 뭐 중형주 선호, 또는 수급 선호, 차트 선호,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선호하는 순대로 한번 추적 관찰해 보시면 조선 섹터는 실적이 뭐 향후 몇 년간은 분명하게 찍혀줄 섹터이니까 시세가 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반드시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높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 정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